네, 안녕하세요. 레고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어, 프라모델 소개한 지 어, 네 번째가 벌써 네 번째인데 어, 이 빅지바냥은 거의 삼만, 이만, 이, 삼만 이천 원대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어, 좀, 자, 보시면 딱 봐도 자, 기본 지바냥과 빅 지바냥의 차이를 아시겠죠? 네, 이 지바냥은 야, 아, 같이 이거 좀 비싸서 이게 같이 위스퍼랑 같이 들어있는데요. 일단 빅 지바냥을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입니다. 제 채널 어, 삼 편을 봤다면 지바냥에서 제가 이 꼬리, 이 꼬리가, 어, 꼬리와 발판과 여기 구슬이 좀 투명 블럭에서 예쁘다 했잖아요. 이거는 좀 더 커서 전 진짜 멋있습니다. 발판, 발판은 완전히 투명색이고요. 네. 저번에는 뒤에 구멍이 있어서 머리통을 이렇게 갈아 끼워야 됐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눈으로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어, 웃는데 화난 모습, 화난 모습, 이게 좋아, 좋아서 윙크하는 모습 하면 다시 돌아오고요. 기다려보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돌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하면 다시 돌아오고요. 일단 이 몸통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위아래로, 위아래 하고 팔도 이건 이, 저번에는 이걸 뺐어야 됐지만 이거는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구부렸다가 폈다가 뒤로 앞에 뒤 하고 이도 마찬가지로 좌우 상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귀도 진짜 살짝살짝씩 깨알처럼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 위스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스퍼는 이렇게 생겼고요. 팔, 팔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팔이 빠졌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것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이 발판을, 발판을 뺄 수도 있는데 어, 시간상으로 발판은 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여는 게 있습니다. 이 여는 거에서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뒤에다가 여기 위스퍼의 끝부분을 여기다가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딱 이렇게 꽉 껴주시고 해주시고 이걸 딱 딱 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땐 지반양을 위스퍼가 타고 있는 모습을 연출 가능합니다. 이걸로 스톱모션 찍으면 참 멋있는 스톱모션을 찍을 수 있겠는데요. 진짜 웃긴 게 아까 여기도 되, 된다 했죠? 아, 잠시만요. 어, 됐다 했잖아요. 이거 아무나 발판 있는 애들은 될 거예요. 잠시만요. 저, 기다려보세요. <clears throat> 제가 좀 목이 쉬었어요. 네, 됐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뒤에 지반향이 있습니다. 이 지반향을 여기다 이렇게 또 껴주시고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꽉 껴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앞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반향이 지반향이 이렇게 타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자, 이로써 간단한 요괴워치 프라모델 에픽 지반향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이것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